여러분, 오늘도 학원 도착했는데요. 오늘은 무엇을 할지 기대가 됩니다. 가보실까요? 제가 양악하다시피 했는데 이게 점수 떨어졌지만,
결국 지원가도 좀 떨어뜨리셨네요.
이게
분명히 1700점이었는데 지원가는.
이상 졸리면 떨어지더라고요. 아, 정말.
그래도 오늘 제가 좀 중간 점검 개념으로 할 거라서 중간에 제가 멘트를 따로 안 드릴게요.
아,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뭐 지금 팀 보이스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은 최대한 팀원들이랑 소통하시면서.
제가 다시 보여드리지만 P를 눌러보면 저 혼자밖에 없습니다.
오, 어떻게 하셨지? 그렇네.
뻔하거든요. 4년 차입니다. 여기 있으면 안 되나 본데? 안 돼. 저 방금 잘했죠?
네, 잘했어요. 집중하셔야 돼요. 아직 안 끝났어요.
하하하하.
네. 오케이.
차라리 처음부터 라인 있었으면 이겼을 텐데.
에코를 그래도 자리야 most인 게 아주 바람직합니다. 근데 에코는 뭐죠? 에코는 약간 컨텐츠용이었나요?
처음에 시작할 때 손을 딜러로 풀어요.
경쟁전에서 딜러로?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게임 시작했을 때 우선은 조합은 뭐 그렇게 딱히 중요하진 않았어요. 완전 터진 조합도 아니고 완전 좋은 조합도 아니긴 했는데, 일단 여기 부분에서 저는 조금 아까운 거는 첫 번째 턴에서 이녕님이 오른쪽 한번 쳐다보셨잖아요.
네.
맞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여기서는 좀 정면에 조금 집중해 주셨으면은 약간 좀 poking 쪽에 지금 욕심이 조금 없으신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아까 B 포인트 수비할 때도 한번 나오는데 이녕님이 약간 한타가 완전히 꽝 붙기 전에 약간 소극적으로 poking을 날린다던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원래 저 친구보다 이녕님이 그 궁극기를 좀 더 많이 쓰실 수 있었거든요. 게이지 관리를 이번에 좀 잘하셔가지고 약간 poking 쪽으로만 좀 욕심을 내면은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여기서 제가 좀 놀랬던 거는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약간 이렇게 혼잣말을 하셨는데 약간 느낌은 비슷했어요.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괜찮아요. 여기까지는 괜찮았는데 지금 이거 shift 쓰신 다음에 여기서 안 무빙 치셨잖아요. 맞죠? 여기 지금 라인 쪽으로 가려고.
네. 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조금 그냥 바로 백 무빙 하셔가지고 일로 들어가시면 됐을 것 같아요. 여기서 너무 잘했어요. 침착하게 주는 방벽도 주고 게이지 관리 다 하신 다음에 상대방 자리야 자기 방벽 없는 거 이용해가지고 킬각 보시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잘하셨어요.
허허허.
그러니까 이런 무빙이 약간 제가 볼 때는 약간 좀 개선됐다? 약간 이런 느낌이 있었고, 그 자리야를 죽인 거랑 동시에 이제 연쇄적으로 무빙을 해서 좀 궁까지 써가지고 좀 여기서 좀 임팩트 있었어요. 되게 잘하셨어요. 잘하셨는데 이제 여기서 갑자기 저 보시더니 저 잘했죠? 약간 이러셨잖아요.
<laughs> 네. 저 방금 잘했죠?
집중하셨어야죠. 저 쳐다보고 칭찬해달라고 하면 안 되죠.
<laughs> 칭찬에 목마른 사람이라.
게임에 집중하셔야 예, 여기서 게임에 집중하셨어야 돼요. 약간 간당간당 했거든요. 솔직히 여기서 좀 무서웠어요. 이렇게 한타 끝났을 때 있잖아요. 더 나가셔도 돼요. 더 나가서 지금 poking 조금 더 하셔도 되거든요. 그렇죠. 지금 저 라인 같은 것도 그렇고 조금 더 poking에 욕심을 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은 한 두 발, 한 발 이런 식으로 쏘고 지금 장전하시잖아요. 저거 지금 그냥 5발 다 쏘고 들어오셔도 돼요. 계속 쏘다가 진짜 한타 꽝 붙으려고 할 때만 이녕님 스킬 남아있고 이녕님이 싸움할 준비만 돼 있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만 하나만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한타 이겼으면은 이녕님이 여기서 나가가지고 두세 발이라도 더 쏘고 오세요. 여기서 지금 잘하셨어요. 지금 자리야랑 브리기테 맞추시면서 지금 100개 이지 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 더 욕심내시면 돼요. 그러면은 이 친구보다 한 두세 개는 더 쓰셨을 거예요. 중력자탄 같은. 공격 때는 <laughs> 조합도 안 맞춰졌고, 일단은 그리고 공격하는 루트도 약간 잘못되긴 했는데,
좀 거시기합니다. 단두대에 올라온 기분이에요.
저희가 수업한 지 거의 한 5주 가까이 됐잖아요.
네.
저랑 수업하면서 약간 좀 따로 느끼셨던 게 있으셨는지, 그동안에 뭐 많은 거 하셨었잖아요. 뭐 장인 인터뷰 같은 것도 하시고, 근데
아, 그쵸, 그쵸. 가장 좋았던 거는 뒤에서 계속 얘기를 해주시니까 원래 신경을 안 쓰고 있던 거를 말해주니까 아, 맞아 하면서 이렇게 시작하는 게 너무, 너무 좋았어요. 방송할 때마다 오셔갖고 뒤에서 알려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저도 장착사 같은 거 할 때마다 한 번 듣고 사실 잘 안 듣잖아요. 왜냐면 이제 일회성이기 때문에. 근데 계속 반복적으로 학원에 듣다 보니까 자기 암시 약간 외우게 되는 것 같아요. 세네 번 계속 듣다 보니까 아, 맞다 이렇게 했었지 약간 이런 거가 계속 기억이 남아서 플레이할 때도 아, 이때는 이러면 안 되네 이러면서 습관처럼 남아버리는 그런 거?
방금 말씀하셨던 습관 같은 부분이 아무래도 학원에서도 어떻게 보면 일시적이긴 해요. 저희가 제한적인 시간에서 한 많아야 2시간 정도 하잖아요. 그거 이후로는 아마 이녕님 개인 연습 시간이 어느 정도 투자는 돼야지 정말 몸이 기억하고 있는 습관이 될 거예요.
딜러랑 힐러는 수직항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탱커 같은 경우에는 좀 약간 자리하는 약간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
오늘 근데 보니까 탱커 점수 좀 떨어졌어요.
아니 자꾸 화면 떨어져요 점수가. 난 잘했는데 분명히.
그래요?
알 수 없는.
일단 새로 코치님 수강생 중에서는 지금 최대 난제거든요. 기간에 고려했을 때 점수폭이 가장 변화가 적으신.
점수는 그냥 결과물인 부분이고.
시청자분들도 많이 언급을 해요. 학원 다녀갖고 많이 좋아진 것 같다, 선생님 때문에.
네네.
그래서 나는 잘 몰랐는데 막 다시 보기 봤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내가. 그래서 아.
네.
댓글에 걱정이 많던데요. 그러니까 원래 이녕 못하는 쪽에 있어서 유저분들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런 게 제일 중요한데 너무 잘해지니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근데 오히려 상관없는 게 또 높아진 대로 또 재미가 생길 것 같아서 그거 나름대로도 상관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또 이제 그 이녕 모드인 딜러가 또 있기 때문에 탱커는 잘한다고 해도 딜러는 사실 제가 봐도 좀
그렇죠, 그렇죠. 앞으로도 탱커 힐러 잘하시는 거는 저한테 직접적인 칭찬이 올 수도 있으니까 열심히 해주시고요.
아, 그쵸.
네.
딜러는 포기하신 건가요?
딜러는 이제 엔딩 컨텐츠로 인형으로 할까?
아, <laughs> 시청자분들이 이제 학원을 이제 어떤 식으로 하냐 이런 그런 얘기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 조금 얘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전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지도할 때 목표로 하는 부분들이 있어요. 코치님들이 이제 학생들을 지도할 때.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걸 먼저 중점적으로 지도하고요. 그게 뭐 이제 티어에 따라서 점수에 따라서 조금씩 약간 뭐 주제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디테일한 부분들은 이제 또 개개인마다 조금씩 맞춤형 형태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딱 보고 느꼈을 때 맞는 포지션, 좀 발전 가능성이 있는 영웅부터 지정을 해가지고 그거를 통해서 점수를 기본 베이스로 어느 정도 올려놓고 나중에 엔딩 컨텐츠로 딜러를 들어가자 했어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거는 이제 탱커 힐러 위주로 많이 했었는데 앞으로도 진행하면서는 그래도 아마 탱커 힐러 병행하면서 거의 여기서 그나마 제일 쉬운 거 하나 진짜 명확하게 하나 집어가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좀 기본 습관보다는 그래도 조금 심화적인 운영 부분에 대해서 좀 터치를 하지 않을까 싶거든요.
일단 이녕님 포지션이 어쨌든 탱커 쪽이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은 사실 힐러랑 많이 맞물릴 수밖에, 보통 많이 막 게임할 때 듀오 형태로 많이 하다 보니까 수강생이나 비슷한 친구들 혹은 이녕님 지인 중에서 오히려 같이 비슷하게 할 수 있는 뭐 애초에 지인도 상관없고요.
저랑 제일 비슷하게 할 수 있는 친구가 500점인데 괜찮을까요? 아니 그 진지하게 하는 게 행복이라고.
네.
근데 제 주변 스트리머 비슷한 점수대가 개말가 없어가지고. 지금 제 친구 비하.
500점 이하는 본 적이 없어서.
이렇게 뜨잖아요. 500점 하고서 이렇게 9등으로 뜨잖아요.
아, 맞아요. 자기 점수를 모르는 척 불쌍한 애예요.
네.
아, 그래요?
네네.
그래서 아까 원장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희가 1차 목표를 가기 위해서 좀 효율적인 방법으로 아마 듀오를 생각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얘기했듯이 지원가 하는 유저랑 이녕님이 탱커 하는 입장에서 듀오 하면은 그래도 확실히 좀 효율적으로 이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주변 친구가. 음. 아, 근데 그거 진짜 괜찮은데.
네.
탱커랑 힐러 듀오 진짜 괜찮은 것 같은데.
그래서 둘이 소통하는 것도 어느 정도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제가 이제 중간에 개입하는 부분이 약간 좀 더 줄어들 거고, 이녕님이 혼자 생각하고 이제 말도 할 수 있는 정도가 돼야지 이녕님 직접적으로 스트리밍 하시면서도 저랑 배웠던 거 안 까먹으면서 이렇게 멀티로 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음. 음.
아마 그런 부분에서 좀 언급을 하셨던 것 같은데.
세영 코치님이 거짓말을 하진 않을 텐데 일단 항상 이야기하실 때 제가 이녕님의 항상 상황을 체크를 해요.
네.
골드 정도는 가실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정말 그런 건지 이제 영업을 하기 위해서 이런 멘트를 하시는 건지 이녕님이 이제 증명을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세영 코치님이 가르치고 계신 학생 중에서 가장 성장폭이 더디시거든요.
맞아.
네, 그래서
아니, 사실 좀 쉽습니다. 뭐 중간에 림피트 같은 거 좀 그만하시고 체력 아껴가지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처음에 인사 그냥 간단하게.
네, 안녕하세요. 현재 여기 게임코치 아카데미에서 오버워치 담당 코치로 근무하고 있는 든세 김세영 코치입니다. 반갑습니다.
팬분들이 엄청 보고 싶었을 텐데 팬분들한테 그럼 한번 한 말씀 해주세요, 그냥.
네. 사실 제가 막 직접적으로 얼굴이 비쳐가지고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렸던 것 같아가지고 그동안 좀 죄송하긴 했는데, 저는 이제 게이머 때는 좀 할 수 없었던 일들을 좀 집중하면서 열심히 잘 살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오버워치 계속 사랑해 주시고 잘 살고 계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팬분들이 엄청 질문을 너무 많이 해주셨는데 거기 제가 몇 가지만 골랐거든요.
네.
자, 여기서 질문 몇 개 드릴게요. 직접 방송을 하실 계획은 없으신지, 한 달에 몇 번이라도 좋으니까 우리들을 위해 조금만 켜주실 생각 없나요? 라고 하셨는데,
네. 할 수는 있습니다. 할 수는 있는데 지금 당장은 이제 어머니랑 같이 살고 있어가지고 이제 일정 끝나고 나면은 약간 안 맞는 게 좀 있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오버워치도 약간 진득하게 오래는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소통하는 방송 정도로는 한번 짧게 키울 수 있도록 한번 시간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 너무 괜찮은 것 같아.
네.
그러면 학원 생활은 좀 어떠신지, 뭐 재밌었던 일화가 있으셨는지.
너무 좋아요. 너무 좋고 뭐 아주 크게 문제가 되거나 이런 건 없는데 이제 조금 감동적이었다 그래야 되나? 이제 그런 거는 스승의 날 때 제가 뭔가를 받는다는 거? <laughs> 그 개념이 조금 너무 그렇더라고요.
오.
네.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어떤지, 학원에서 계속 교수진으로 있는 건가요? 팀 코치로도 가실 수 있는 건가요?
팀 코치도 아예 생각이 없진 않고요. 저는 이제 아마 뭐 이런 얘기를 해도 될진 모르겠는데 병역 문제가 해결이 되고 나면은 아무래도 팀 코치가 됐든 뭐가 됐든 아마 해외에서 활동하고 싶은 게 좀 1순위로 잡고 있어요. 네.
여가 시간에 무엇을 하시는지 약간 데일리 루틴을 약간 물어보셨거든요.
아, 저는 일어나서 일단은 더치커피부터 바로 먹고요.
오.
바로 먹고 이제 비몽사몽한 거 좀 깨고 이제 씻고 출근하고 뭐 쉬는 날에는 보통은 인터넷으로 좀 뭐 옷을 본다던가 아니면 최근에 좀 러쉬라고 막 화장품 팔고 막 그런 거 있더라고요.
음. 맞아요.
거기 너무 좋아가지고 거기 찾아보고 아니면 가끔씩 이제 악기도 좀 치고요. 제가 이제 원래 기타 전공을 했었는데 게이머 하면서 많이 못했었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여유 시간 생기면은 악기도 다시 가끔 치고요.
오.
네, 그런 식으로 살고 있습니다.
와. 음.
발로란트도 좀 해보고요.
아, 발로란트.
네, 네, 재밌어요. 네.
발로란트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재밌으세요?
재밌는데 이제 오버워치랑은 확실히 FPS적인 요소가 좀 더 딥하게 들어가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도 진입 장벽이 오버워치보다는 조금은 있지 않나 싶긴.
음. 그럼 또 이번에 또 최근 여행 간 적이 있다면 가장 좋았던 곳은 어디인지?
어, 뭐 아시겠지만 코로나 때문에 저는 이제 그래도 한강 한번 갔다 왔어요.
음.
제가 재택근무하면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원래 좀 많이 돌아다녔었는데 재택근무하니까 너무 힘들어가지고 참지 못하고 한강 한번 갔다 왔는데 거기도 너무 좋았어요.
아, 그치. 음. 그럼 요즘에 듣기 좋은 노래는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듣기 좋은 노래, 새소년 노래 좋아합니다. 가사가 너무 이뻐가지고, 네, 새소년이 밴드 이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가사가 정말 너무 이뻐요.
새소년? 어. 새소년의 제일 좋은 노래는?
요즘 나온 노래, 난춘이라고 있어요.
난춘이요?
난춘. 들어보시면은 가사가 진짜 이뻐요.
면도는? 그러니까 항상 궁금했던 게 든스님 보면 이렇게 막 털이 이렇게 막 엄청나게 많으셨고 이제 그 리그 때 그런 모습이 있는데 오히려 수염이 있는 게 더 낫다 이런 말도 엄청 많이 하고 수염에 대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음, 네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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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그렇게 막 생각은 없어요. 뭐 딱히 내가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 반응이 이렇겠지 약간 이런 것도 없고요.
음.
그냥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해요. 뭐 밀고 싶으면 밀고 기르고 싶으면 기르는 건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게이머 할 때 잠깐 느꼈던 건데 내가 어디서 잘하고 댕기든 못하고 댕기든 욕먹을 건 다 욕먹더라고요.
음.
그래서 신경 쓴 거 거의 없습니다. 요즘에는. 정말 좋은 경험 많이 해가지고.
음. 그러면 뭐 영웅 중에 이 영웅을 하면 너무 멋있어 라는 그런 영웅이 있으신가요, 혹시나?
저는 아나 좀 잘하면 멋있어요. 약간 막, 네, 막 좀 정확한 타이밍에 뭐 스킬 하나 딱 꽂힌다던가 그러면은 좀 너무 멋있어요.
아나. 음. 그러면 뭐 아나 말고 뭐 탱커 중에서 라인.
라인이요. 네, 라인도 좀 멋있어요. 뭔가 그냥 한타 자체를 라인이 시작을 하고 라인한테서 끝나는 느낌이 있으면은 그거대로 소름이 좀 돋아요.
음. 마지막으로 올해 목표는 무엇인지.
음, 올해 목표는 저는 이제 아마 입대 <laughs> 하는 거 하나랑 그리고 이제 영어 회화 쪽에서 애초에 이번 연도 목표로 잡긴 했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인터뷰 같은 것도 한번 영어로 몇 번 했었고, 그래서 그냥 영어 회화하는 거랑 그리고 원래 입대하기 전에 애들 중에 한 명 좀 데뷔시켜놓고 가고 싶었는데 할 수 있으면 해보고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지도해놓고 갈 생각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팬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이제 마무리 짓는 걸로 할게요.
네. 제가 이제 뭐 어떻게 은퇴라는 표현을 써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여튼 그만두고 나서 직접적으로 인사를 못 드려서 그동안 너무 죄송했고요. 그리고 저는 일단은 코로나에서도 아주 안전하게 잘 살고 있고 여러분들도 지금 시국에서 이제 방역이라든가 잘 신경 쓰시고 열심히 그리고 안전하게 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잘 살고 <laughs> 네, 그거 말고는 바라는 게 더 없습니다. 네.
방송하시는 걸로 약속하고, 저 이게 팬분들의 손입니다. 방송해주시는 걸로 약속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도장 꽉!
네. 네.
호, 여러분 약속하신 겁니다. 그럼 안녕.
감사합니다.
영상 끝났다! 그런데 있잖아요. 좋아요랑 구독은 눌러주셨나요? 뭐라고요? 아직도 누르지 않았다고요? 하! 그렇다면 별 수 없지. <laughs> 하! 뭐요?